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몇 가지 이야기는 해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네. 이게 승모근을 없애줄까? 확실히 좀 효과를 본 것 같아요.
노벨상 받으셔야죠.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창티비 헬창입니다.
얼창입니다.
얼창이요? <laughs> 저는 헬스 창고인데 얼굴 창고인가요?
<laughs> 안 해보신 운동 없으신 것처럼 저도 뭐 외모를 위해 안 해본 게 없으니까.
얼창 맞으시네요. <laughs> 네, 다큐멘터리 다큐쌤.
다큐예요, 다큐.
안녕하세요. 저 신명호는 놔두라고 해 신명호입니다.
어, 유튜브 하세요?
아니 그게 아니라 댓글을 보니까 죄다 신명호는 놔두라고, 그 농, 그분은 이제 농구 선수고, 아무튼 초대해 주셔가지고 놔두라고 했지만 또 다시 나오게 됐습니다.
네. 아! 네네, 맞아요. 네. 제가 여쭤볼 게 있어서 여기 찾아뵀는데요. 제가 저도 목디스크가 좀 굉장히 심하게 있습니다. 찾다가 이제 저도 유튜브 광고를 통해서 봤는데 목디스크 치료용 약간 베개? 그런 걸로 해가지고 제가 실제로 이거를 삼월 달에 구매를 해서 지금까지 사용을 했습니다.
음...
갑자기 광고가 좀 바뀌더라고요. 요즘에는 승모근을 없애주는 베개로, 이거 베개 베가지고 승모 없어지면 안 되니까 그때부터 이제 사용을 끊었어요. 목 디스크에는 확실히 좀 효과를 본 것 같아요. 목에도 안정감을 주는 것 같고 도움을 준 것 같긴 한데 이게 승모근을 없애줄까? 가능한 부분인지. 그 순간부터 이 베개를 끊었어요. 왜냐면 제가 열심히 운동한 승모근이 없어지면 안 되잖아요. 승모근이 없어진다고 하니까 근손실이 나니까 저는 바로 끊었는데 이게 과연 가능한 것인가?
어...
가능하면은 어떻게 가능한 것인가?
일단 목 디스크에 관련해서는 특별히 제가 언급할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 승모근이 없어지는 효과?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좀 몇 가지 이야기는 해줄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승모근이 중요하고 큰 근육인데 여성분들한테 고민거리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남자들 같은 경우도 승모근이 너무 발달하면 사실 옷빨이 좀 잘 안 받아요.
네.
그 부분에서는 좀 계륵 같은 존재죠.
애증의 근육이죠.
베개가 승모근을 없앨 수 있다. 이게 맞죠?
이게 과연 가능하냐?
네.
가능의 여부를 떠나서 요거 베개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네. 오구입니다.
오구면 제가 이 베개보다는 훨씬 확실하게 승모근 없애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쵸. 또 톡으로, 네.
이거 그냥 예, 여기다가 근육 못 쓰게 하는 주사 놓으면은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해결이 되는데, 과연 우리가 자고 있는 상태에서 여기에 반복적인 수축 이완을 얼마나 하길래 조금 의구심은 드네요.
네네. 네.
이게 목 디스크에 도움이 되냐 안 되냐는 사실 정형외과 선생님이 훨씬 더 잘 아실 거예요.
네.
도움이 될 것 같은 게, 이게 척추가 척추에 여러 개가 쌓여 있고 그 사이사이에 크림빵처럼 이렇게 빵 얹어져 있고 안에 크림이 이렇게 앞쪽으로 우리가 숙일 때마다 뒤쪽으로 크림이 밀려서 나오는 거거든요.
예.
이제 그게 이제 뒤쪽에 신경을 자극하면 아픈 게 디스크인데, 이렇게 숙이고 자던 걸 좀 덜 숙이고 자게 해주면 뭐 어느 정도 도움이 되겠지만, 서 있을 때 이렇게 숙이면 머리에 무게가 있으니까 당연히 그 크림이 더 눌릴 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더 뒤쪽으로 새겠죠.
네네네.
자고 있을 때는 우리가 이렇게 하고 있다 한들 위에서 눌러주는 중력이 없는데 얼마나 일조를 할지는 뭐 어느 정도의 도움이 되겠지만 큰 도움을 주기는 조금 어렵지 않을까. 회사 사이트를 들어가가지고 광고를 좀 검색을 해봤는데, 판매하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조금 좋게 포장하려는 마음이 있을 거고, 여기에 광고를 보니까 조금 좀 과장스럽게 하는 부분 좀 있더라고요.
네. 네.
일단 여기를 보시면 척추 전문의라는 단어가 이건 없는 단어예요. 같이 개발하신 분이 신경외과 전문의신데 척추를 제일 많이 보는 게 신경외과랑 정형외과인 건 맞아요. 그러니까 이분이 척추에 대해서 모르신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제가 절대 아니고, 다만 이 업체에서 광고를 할 때 어, 이렇게 약간 좀 썸네일 어그로처럼 약간 너무 어그로 단어를 쓰는?
네. 그죠. 어, 제가 할 말이 없네요, 이분. 저희 그 다이어트 했을 때도 그런 사진 쓴 거 어그로 인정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척추 전문 의사 뭐 이런 단어는 조금 너무 어그로 아닌가.
네. 네.
그리고 이거 디자인 특허증, 디자인 등록증이란 건 있죠. 그리고 특허증이란 건 있어요.
네, 디자인 등록증 있죠.
하지만 <laughs> 디자인 특허증이라는 건 없어요.
네.
이것도 좀 심한 썸네일 어그로라고 볼 수 있죠.
네네. 어떻게 보세요?
그리고 네, 뭐 아니 이 정도는 사실 뭐 그럴 수 있다.
네.
이건 저는 좀 팩트 체크를 하기 위해서 좀 까다롭게 하는 거니까 이런 거 굳이 꼽아서 얘기하는 거지.
네. 네네.
저도 개인 사업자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네.
하지만 이건 좀 저 같은 개인 사업자도 좀 절레절레.
네.
이거 보시면 베개 하나로
승모근의 리얼 순삭이라. 이 보시면 알겠지만 베개 하나로 이렇게 됐던 어마어마한 승모근이 이렇게 됐다고 지금.
이게 운동하기 전후 아닌가요?
그러니까요.
<laughs>
우리가 근육의 크기가 커졌다 작아졌다 라고 할 때 사실 이렇게 슈러그한 자세로 어 그리고 이분이 자세가 이랬다가 이렇게 된 게 어 그냥 사진을 이렇게 찍어봐 라고 해서 이렇게 된 걸지 아니면 진짜 베개를 썼더니 이 자리에서 고정이 되신 건지 그거는 우리가 알 수 없잖아요.
네. 이렇게 하면 저 분명히 승모 이렇게 보일걸요. 네. 네. 그쵸.
승모근에 이게 효과가 있으려면은 먼저 이제 두 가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첫 번째는 승모근의 해부학적인 위치를 정확히 알아야지 어떻게 바뀔 수 있는지 알아보는 데 중요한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승모근의 위치 자체가 바뀔 수 있는지, 승모근 자체가 위축이 와서 승모근이 진짜 없어지는 건지, 이 두 가지를 해결하면 이 베개가 승모근이 없어지는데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네네. 음. 네네.
첫 번째로는 해부학적인 위치를 알아보는 게 중요한데, 승모근이 후두부 끝, 뒤통수 뼈 만져지는데 튀어나오는데 거기서부터 시작해서 경추, 그 밑에 흉추 십이 번까지.
네. 음.
흉추 십이 번이라고 하면은 갈비뼈 있는 위치 정도라고 생각하면 돼요. 거기까지 내려가는 넓게 붙어있는 근육이고, 그게 날개뼈에 붙어요. 뒤쪽으로는 지나가서 앞쪽으로는 쇄골 바깥쪽 부분까지.
네.
승모근 이렇게 와서 여기까지 붙는 거죠.
오, 여기까지.
네, 넓게 등에서 시작해서 앞쪽까지 오는 근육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쓰리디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는데, 승모근이 되게 넓게 있는데 여기 동영상 보시면은 색깔이 세 개로 나눠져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위에서부터 제일 위에, 그리고 가운데, 그리고 아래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승모근이 붙는 위치 그리고 승모근의 기능에 따라서 크게 세 파트로 구별을 해놨어요.
음.
그게 이제 기능적인 거에 따라서 이제 승모근을 분류를 한 건데, 우리가 이제 관심 있는 부분은 저기 위에 주황색으로 보이는 상부 승모근일 것 같아요.
어, 승모근은 네. 음. 승모근. 네.
해부학적으로는 이제 어떻게 위치에서 어디로 붙는지를 알았으니까 기본적으로 목에서 어깨로 붙기 때문에 발달하면은 이렇게 튀어나올 수 있는 거예요. 해부학적인 궁금증은 해결이 됐을 것 같고, 이제는 두 번째는 승모근의 위치가 변할 수 있거나 승모근 자체의 위축을 가져와서 승모근이 튀어나온 부분을 베개가 해결할 수 있느냐.
음.
특정 상품을 언급하진 않았으니까 이 부분은 저는 그냥 의학적인 팩트만 전달하는 걸로 할게요.
네. 네네, 의학.
일단 위치가 변할 수 있어요. 이 날개뼈의 위치가 변하면 승모근의 주행 방향이 좀 달라질 수가 있는 거죠.
오.
이 사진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가운데서부터 시작해서 승모근이 날개뼈와 쇄골에 붙기 때문에 날개뼈의 위치가 달라지면은 승모근의 주행 방향이 달라질 수 있는 거죠. 날개뼈 같은 경우는 날개뼈에 붙는 근육이 굉장히 많아요. 수많은 근육들, 뭐 예를 들면은 견갑골 거근이라든지 능형근이라든지 전거근이라든지 회전근개라든지 삼각근이라든지 말만 들어도 굉장히 많잖아요.
네. 네. 네네.
이제 그런 근육들이 어떻게 작용을 하는지, 어디가 더 힘이 센지에 따라서 날개뼈의 위치가 달라지는데, 이 베개를 벤다고 해서 사실 그 근육들이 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네. 그쵸.
이런 해부학적인 위치가 바뀌어서 승모근이 안 보이는 것처럼 보이진 않을 거예요.
네.
이런 효과는 아닐 것 같고, 두 번째로는 승모근 자체가 작아진다?
음.
위축이 온다? 근육이 위축이 오려면 제가 저번 근손실 부분 설명했을 때 좀 연장선상이랑 볼 수 있는데, 근육에 위축이 오려면 이제 신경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마비가 왔다든지 신경이랑 근육이 접합하는 부위에 문제가 생겼다든지 근육이 붙는 힘줄 부위가 파열이 됐다든지 그 근육 자체를 아주 장기간 동안 사용하지 않아서 그 특정 근육 자체에 위축이 올 수는 있어요.
네. 네. 네네.
근데 그런 경우라고 하면은 사실 베개에 해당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그리고 이제 뭐 마사지라든지 어떤 보조장치를 통해서 우리가 뭐 교정을 받았다, 뭐 근육이 이렇게 없어졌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축구 선수나 농구 선수 이런 사람들 보면 개인 마사지사들 있잖아요.
네. 네.
사실 근육 위축이 온다고 하면 그 선수들이 개인 마사지사를 두진 않겠죠.
아무?
아마.
그쵸.
예. 그래서 근육의 위축을 야기하거나, 그다음에 아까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근육의 주행 방향을 바꿀 것 같진 않아요.
어.
그러면 어떤 방식으로 승모근이 없어지는지는 사실 의학적으로 증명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다는 게 제 설명이고,
아. 팩트입니다.
근데 이 베개 썼다고 이 정도 됐으면 이거 베개 개발하신 분 노벨상 받으셔야죠.
이부, 이거 하나로 사실 보톡스가 저기 쓰레기가 되는 거 아닌가요? 그 정도면?
아, 그쵸.
네.
그럼 뭐 턱베개 하나 잘 만들어가지고 턱보톡스 같은 거 안 맞아도 되게 하고 뭐 이럴 수 있겠죠.
그쵸. 네. 그쵸, 그쵸.
얘기의 요지는 업체들의 광고, 뭐 유튜브를 통한 정보를 접하실 때 이해관계를 좀 잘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다.
음.
이 사람이 좀 과장을 얼마나 하는 사람인가 이런 걸 좀 다른 방면에서 파악을 하고 걸러들어야겠다 이런 거를 좀 파악하고 듣는 게 낫지 않을까.
승모근이 많이 커지는 게 걱정이라고 하면은 등 운동을 할 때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승모근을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등 운동을 하는 방법을 좀 교육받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정승모근이 걱정이다 그러면 등 운동을 스킵하는 게 좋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쵸. 베개 같은 걸로 승모근을 없애는 거는 의학적으로는 불가능에 가깝다라는 게 답변이었습니다.
일시적으로 근육이 좀 이완되는 효과라든지 그거를 통해서의 변형까지는 제가 설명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니고, 직접 사용을 해보다가 효과가 있는 사람도 있을 수는 있어요.
네. 그리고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게요. 제가 이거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 개월 동안 썼어요.
네.
실제로 배고 제가 계산 보이시죠? 여기 밑에. 근데 제 승모근은 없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랐습니다. <laughs> 이거대로 하면은 저는 지금 승모근이 아예 없어야죠.
아,
다이어트까지 했는데. 일단은 결론은 어, 조금 많이 어려울 거.
조금 어려울 것 같다.
조금 많이 어려울.
거의 안 될 것 같다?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